트럼프가 드디어 관세라는 무시무시한 무기를 꺼내들었습니다. 트럼프의 관세는 원래부터 과장이었고 허풍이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한테 보라는 듯이 이렇게 강력한 관세 카드를 내놓은 겁니다. 그것도 동맹 중에 동맹이라고 할 수 있는 캐나다와 멕시코에 대해서 무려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기로 했고요. 그리고 중국에 대해서는 십 퍼센트 포인트의 일반 관세를 추가로 부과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블룸버그는 이런 제목을 달았더라고요. 트럼프가 중국과 캐나다, 멕시코의 관세 부과로 무역전쟁을 개시했다. 그렇죠. 무역전쟁을 개시했다고 보는 게 가장 정확한 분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관세는 트럼프가 예고한 일련의 무역 조치 중에 첫 번째 조치에 불과하거든요. 앞으로 두 번째, 세 번째 조치가 끊임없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제가 쓴 책 트럼프 이 점 영 시대에서 강조했고, 그리고 지식한방에서 계속 거듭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트럼프는 관세 정책을 포기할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트럼프가 그동안 엄청나게 많은 감세 정책을 공약으로 내세웠고, 이 중에 일부만이라도 시행을 하려고 그러면 가장 큰 문제가 세수가 크게 줄어들면서 세원 확보가 안 된다는 건데요. 자, 트럼프는 더욱더 강력한 감세 정책을 계속 주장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법인세의 추가 인하인데, 트럼프 일기 때 트럼프는 법인세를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로 대폭 인하했습니다. 미국의 법인세는 삼십오 퍼센트, 이게 오랫동안 굳어져 있었기 때문에 이십일 퍼센트로 낮출 때도 그때도 정말 반발이 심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이십일 퍼센트 이상의 법인세를 오히려 상상하는 게 어려워졌습니다. 이 정도로 트럼프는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꿔놨는데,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열린 다보스 포럼에서 십오 퍼센트로 이걸 더 낮추겠다고 발표했거든요. 지금의 이십일 퍼센트 법인세도 예전 같으면 상상도 못했을 그런 낮은 법인세인데 여기서 추가로 육 퍼센트 포인트를 더 낮춰서 십오 퍼센트로 만들겠다. 정말 충격 중에 충격이죠. 이렇게 세금을 계속 깎아주는데 아무 데서도 증세를 하지 않는다. 그러면 미국의 세수가 부족해서 그야말로 연방 재정에 구멍이 펑 하고 나겠죠. 여기다가 미국의 국채 발행량이 점점 더 늘어나면서 미국의 금리가 더 많이 오를 겁니다. 이렇게 트럼프의 감세 정책을 하나씩 둘씩 실행하면서 어디서도 새로운 세원을 발굴하지 못한다. 그러면 미국 정부는 그야말로 돈이 없어서 아주 큰일이 날 겁니다. 그러니 어쩔 수 없이 증세를 어디선가 해야 되는데 관세를 통해서 증세하겠다는 게 트럼프의 가장 핵심적인 공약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이 되면 미국은 최소 이조 달러가 넘는 재정 적자를 볼 수밖에 없는데 이게 미국 지디피의 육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그야말로 아무리 미국이라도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천문학적인 재정 적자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이걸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줄이려면 어디선가 세금을 걷어야 되는데 트럼프의 공약은 이걸 왜 미국인들이 내느냐? 그동안 미국에서 엄청나게 장사 잘 해갖고 우리 미국 덕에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중국과 유럽, 동아시아 국가들한테 세금을 부담시키자. 이게 트럼프의 논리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인들한테는 세금을 대폭 깎아주고 우리 미국에 수출을 많이 해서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나라한테 세금을 부담하게 만들자, 이런 정책인데 제가 이미 지식한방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미국은 건국 이래로 백삼십칠 년 동안 관세 위주로 미국 연방정부 재정을 운영해왔던 나라입니다. 미국에서 소득세법이 법제화된 건 천구백십삼 년이 처음이고 그 전에는 남북전쟁 시기에 짧았던 한 십 년 정도 요때 소득세를 좀 걷었거든요. 요때 빼놓고는 백삼십칠 년 전체적으로 관세만으로 재정을 운영해왔습니다. 그러니 미국인들 입장에서는 관세를 올려서 미국 연방정부의 재정을 충원하자, 이게 이상하게 들리지 않는 거예요. 미국 역사를 공부한 미국인들 입장에서는 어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솔깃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조금 이상한 점이 있죠. 중국한테는 십 퍼센트 포인트의 추가 관세를 물린다 그러면서 멕시코, 캐나다한테는 무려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한 번에 그냥 이렇게 물리다니, 중국보다 멕시코, 캐나다를 먼저 노렸던 이유가 무엇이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 이건 그동안 멕시코가 중국의 수출기지 역할을 하고 있었기 때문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이 자료는 한국무역협회에서 내놓은 자료를 제가 직접 그래프로 이렇게 그려봤는데, 자, 여기 그래프에서 보시면 멕시코를 통한 중국의 대미 우회 수출 규모가 얼마나 빠르게 늘어난지를 볼 수 있죠. 이천십육 년만 해도 사십억 달러 정도에 불과했는데 이게 이천이십이 년에 이미 백삼십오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그러니 말 그대로 멕시코는 그동안 미국 수출을 위한 중국의 수출 기지 역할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근데 이게 이천이십이 년보다 이십삼 년, 이십사 년으로 갈수록 점점 더 폭증했다는 증거가 여기 있거든요. 뭐냐? 중국의 멕시코 수출액이 갑자기 이십이 년 이후에 엄청나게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이건 전부 다 바이든의 정책 때문인데 바이든이 멕시코까지는 굉장히 많이 봐주는 여러 가지 정책들을 내놨거든요. 중국에서 직접 미국으로 수출하는 건 막아놨지만 멕시코를 통한 우회 수출로는 바이든이 여러 가지로 허용을 해주니까 중국은 멕시코를 더욱더 잘 활용해서 이렇게 멕시코에 엄청 수출한 거, 이거 멕시코 사람들이 소비한 거보다 이게 멕시코에서 딱 상표를 갈아버립니다. 멕시코산으로. 그렇게 해서 미국에 수출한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특히 제가 바이든한테 가장 이해할 수 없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중국산 태양광 패널 수입 정책이었는데, 중국이 직접 수출을 하면 철저하게 막았지만 이걸 인도네시아나 말레이시아 통해서 수출하거나 멕시코를 통해서 수출하면 다 눈 감아줬어요. 그러니 당연히 중국 입장에서는 멕시코에서 상표만 갈아버려서 이렇게 미국에 수출하는 정책을 썼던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 중국 경제가 뭐 부동산도 붕괴되고 내수시장 다 붕괴됐는데 의외로 크게 나빠지지 않았던 가장 큰 이유 어디에 있느냐? 바이든이 이런 우회 수출을 눈 감아줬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트럼프는 바이든하고 완전히 다른 정책을 내놨죠. 동맹이라 하더라도 중국의 수출기지 역할을 한다면 그 동맹한테도 관세를 떼겠다. 이렇게 나온 겁니다. 물론 트럼프가 내세운 대의명분은 펜타닐이라고 하지만 펜타닐 같은 마약 때문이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중국의 수출기지 역할을 했던 멕시코가 너무나도 얄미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덕분에 멕시코 경제는 그야말로 초호황을 누려왔습니다. 어느 정도냐? 자, 미중 패권 전쟁에서 바이든이 멕시코한테 온갖 특혜를 준 셈이 되다 보니까 멕시코 전체 국가의 지디피가 이천이십 년에는 일조 천이백억 달러였거든요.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멕시코의 지디피가 일조 칠천구백억 달러로 늘어났습니다. 단 삼 년 만에 지디피가 육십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야, 이런 고성장이 어디 있습니까? 이게 멕시코가 정말 잘나서 이렇게 된 거냐? 뭐 멕시코가 조금 잘한 부분도 있긴 하겠죠. 하지만 중국의 수출기지 역할을 하면서 이렇게 지디피가 단 삼 년 만에 육십 퍼센트가 증가한 측면이 가장 큽니다. 이게 월드뱅크의 공식 자료거든요. 정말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일조 천이백억 달러가 일조 칠천구백억 달러가 되다니, 와, 멕시코 입장에선 너무너무 신나는 일이지만 이렇게 엄청나게 급증한 지디피의 원인, 그야말로 멕시코가 중국의 수출기지 역할을 하면서 미국 대신 돈을 뺏어갔다, 훔쳐갔다, 이렇게 트럼프가 생각하기 시작하면서 멕시코에 대해서 이렇게 강력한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물리게 된 겁니다. 이 현상은 캐나다에서도 일어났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캐나다도 중국의 수출 기지화가 되면서 갑자기 중국의 대캐나다 수출이 이천이십일 년부터 급격하게 늘어나기 시작했죠. 이것도 다 바이든의 여러 정책과 연관돼 있습니다. 캐나다를 통해서 상표 거래를 해서 미국에 수출하다 보니까 자, 이천이십 년까지만 해도 캐나다 달러 기준으로 중국의 대캐나다 수출은 칠백오십억 달러 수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이십일 년에 팔백육십억 달러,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드디어 천억 달러를 돌파한 일까지 있었습니다. 최근 이천이십사 년 데이터가 없긴 한데 아마도 이것도 크게 늘어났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자, 이렇게 캐나다도 중국 덕분에 잘 먹고 잘 사니 트럼프가 보기에는 캐나다와 멕시코가 중국 편을 들면서 더욱더 잘 먹고 잘 살게 됐다. 그리고 우리 미국한테서 돈을 벌어간다. 이렇게 충분히 생각할 만한 그런 빌미를 준 셈이 됐습니다. 더군다나 트럼프는 원래 먼로주의를 좀 계승하고 있는데 미국의 십구 세기 초반에 나왔던 먼로주의는 무슨 뜻이냐? 유럽 너희들 우리 아메리카를 건드리지 마라. 아메리카는 우리 미국 마음대로 하겠다라고 했을 때 아메리카는 미국만을 뜻하는 게 아니라 이 북미나 남미 대륙까지 몽땅 포괄하는 겁니다. 특히 북미나 중미는 우리 미국의 통제나 혹은 관리하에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바로 먼로주의인데, 트럼프가 이 먼로주의를 그대로 계승하다 보니 트럼프가 캐나다와 멕시코에 대해서 더욱더 고율의 관세인 이십오 퍼센트를 한꺼번에 때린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캐나다와 멕시코의 이십오 퍼센트 관세, 그리고 중국의 십 퍼센트 관세를 추가로 부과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중국한테 뭔가 약하게 관세를 매긴 것 같잖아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하나 짚고 넘어갈 게, 캐나다와 멕시코는 자유무역 협정을 했기 때문에 기존 관세율이 대체로 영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다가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보편적으로 적용한다 그러니까 이십오 퍼센트로 관세가 최종적으로 된 거잖아요. 물론 에너지 등 일부 품목에 대해서는 여전히 십 퍼센트 관세를 매기기 때문에 요 예외 품목도 좀 있긴 합니다. 자, 그런데 중국에 대해서는 기존의 관세가 있는데 여기다가 십 퍼센트 포인트를 더 물린다 이런 뜻입니다. 자, 중국산 제품은요, 방역용품 그리고 아이폰 같은 전자제품 이런 일부 품목을 제외하면 이미 이십오에서 백 퍼센트 관세를 적용하는 품목이 정말 많습니다. 이 기존 관세에다가 추가로 십 퍼센트 포인트를 더 부과하겠다는 거니까 전기차는 백십 퍼센트가 되는 거고, 예를 들어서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물리고 있던 것은 삼십오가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아주 정말 정교하게 계산이 돼 있는 게요. 자, 중국 같은 경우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요걸 십 퍼센트 관세를 더 올리게 되면 삼십오 퍼센트가 되잖아요. 자, 그렇게 되면 캐나다나 멕시코를 통한 우회 수출이 더 이상 이득을 보지 못하는 딱 알맞은 수준으로 캐나다와 멕시코의 관세를 물린 셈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중국에서 직접 미국으로 수출하면 삼십오에서 한 백십 퍼센트 이런 고율의 관세를 때려 맞잖아요. 그런데 멕시코나 캐나다를 통해서 우회 수출을 하면 요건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매기겠다, 이렇게 해놨으니까 이게 엇비슷하게 관세를 맞춰놨기 때문에 우회 수출이 더 이상 이득을 볼 수 없는 방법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을 어떻게 본격적으로 손봐줄까? 이 부분을 이제 본격적으로 고민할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일부 증권 전문가 중에서는 미국이 물가 때문에 결국 관세 못 올린다. 봐라, 트럼프가 지금 관세 결국 못 물리고 있지 않냐. 이런 식의 분석을 내놨지만 결국 진짜로 멕시코와 캐나다에 대해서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했잖아요. 그러면서 트럼프는 물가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과연 트럼프의 자신감은 어디서 시작된 걸까요? 자, 저는 환율에서 그 원인을 찾을 수 있다고 보는데요. 자, 트럼프가 집권했을 때 그야말로 멕시코가 가장 어려웠을 때죠. 이때 일 달러에 이십사 페소까지 멕시코의 페소화 가치가 크게 떨어졌습니다. 자, 우리나라도 원화가 뭐 천육백 원 가면 엄청 원화 가치가 떨어지는 거고 천이백 원 가면 원화 가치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똑같이 일 달러에 이십사 페소를 가면 페소화 가치가 떨어지는 거고 일 달러에 십육 페소를 갔다. 그럼 페소화 가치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런데 트럼프 정말 한창 때, 트럼프가 정말 멕시코 엄청 괴롭힐 때 일 달러에 이십사 페소로 페소화 가치가 그야말로 바닥으로 곤두박질 쳤었습니다. 그런데 바이든 말기, 바이든이 멕시코를 가장 우대해주던 그 시기에 무려 십육 점 칠 페소까지 페소화 가치가 크게 올라갔거든요. 얼마큼 올랐냐? 이 사 년 동안 삼십 퍼센트 페소화 가치가 절상됐습니다. 자, 바꿔서 말하면 미국 입장에서는 멕시코에서 사오는 수입 물가, 이게 삼십 퍼센트 비싸진 거예요. 멕시코 사람들은 더욱더 부자가 됐지만 이 과정에서 미국 사람들이 수입하는 물가는 훨씬 더 올라가면서 결코 바이든 때 멕시코가 물가 안정에 도움이 안 됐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트럼프가 멕시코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한다. 이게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냐. 자, 지금 현재 환율은 이십 페소가 조금 넘는 수준입니다. 그냥 우리가 버림을 해서 일 달러에 이십 페소라고 가정할게요. 계산이 좀 쉽게 하려고요. 자, 그런데 트럼프가 관세를 부과한 다음에 만약에 일 달러에 이십오 페소를 가버린다. 그러면 미국에서 수입하는 물가는 크게 높아지지 않을 겁니다. 미국의 물가는 별 상관이 없어요. 왜? 페소화 가치가 급락하니까. 예를 들어서 더 많이 급락한다. 삼십 페소가 가버린다.
그러면 더욱더 멕시코에서 싸게 수입할 수 있겠죠. 실제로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 조금씩 높아지면서 이미 페소화 가치는 추락을 하기 시작했는데, 특히 트럼프가 총을 맞은 다음에 그 이후에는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했는지 페소화 가치가 계속 떨어지는 방향으로 환율이 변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무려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멕시코한테 매기게 되면 중국이 더 이상 멕시코에서 상표갈이해서 미국으로 수출하는 걸 더 이상 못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멕시코 페소화 가치는 더 떨어질 겁니다. 그러니 트럼프가 자신 있게 말하는 거죠. 미국 물가는 별 상관없을 것 같은데? 라고 말하는 겁니다. 다만 한 가지 문제가 있죠. 자, 이렇게 갑자기 멕시코의 페소화 가치가 크게 떨어지면 미국의 대멕시코 수출이 줄 수가 있습니다. 이건 진짜 문제가 될 수 있긴 한데, 자, 미국의 멕시코 수출 품목을 보면 과연 영향을 받을까? 저는 좀 의심스러운데요. 자, 미국에서 멕시코로 수출되는 품목 가운데 가장 중요한 품목은 바로 에너지, 뭐 석유라든가 뭐 천연가스 이런 거 수출하고 있거든요. 물론 멕시코도 산유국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미국산 원유를 사거나 또 천연가스를 사느냐? 천연가스는 일단 미국이 훨씬 더 풍부하고요. 그리고 석유 같은 경우는 정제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칵테일을 잘 만들 필요가 있거든요. 근데 미국산 석유와 그리고 멕시코산 원유를 이렇게 잘 섞어 놓으면 이 비율이 잘 맞아서 정제를 했을 때 효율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서로 산유국이지만 석유를 수입하고 수출하는 관계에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에너지 수입 요거 예를 들어서 갑자기 멕시코와 가치가 떨어졌다고 해서 미국으로부터의 에너지 수입을 줄일 수 있느냐? 자, 그렇다고 저 멀리 떨어져 있는 중동에서 사올 수 있느냐? 이거 쉽지 않죠. 그리고 두 번째, 미국의 중요한 수출 품목 중에 하나가 바로 자동차 부품인데, 이 자동차 부품은요, 미국 회사 지엠이나 포드 같은 회사가 미국산 자동차 부품, 요 첨단 부품 같은 건 멕시코가 못 만드니까 미국에서 수입해다가 요걸 지엠이나 포드가 멕시코에서 조립해서 완성차를 다시 미국에 팔아 넘기는 겁니다. 만약에 요 자동차 부품을 수입할 수 없는 지경까지 온다. 그러면 지엠이나 포드가 미국으로 공장을 아예 옮겨버리겠죠. 그러니 멕시코 입장에서 이건 절대 이득이 아닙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반도체. 이거 어떻게 대체합니까? 그러니 일, 이, 삼 위 전부 다 대체가 굉장히 어렵거나 대체 불가인 품목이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 멕시코의 페소화를 평가절하한다고 해서 미국이 크게 손해를 볼 것이냐? 그렇게 보기는 굉장히 어렵거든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좀 이해가 안 가는 건, 어차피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캐나다하고 멕시코한테 매길 거라면 중국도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한꺼번에 더 올려서 뭔가 동등하게 매겼으면 이게 좀 더 모양새가 좋아 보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중국에 대해서는 십 퍼센트 포인트만 추가로 관세를 인상했거든요. 자, 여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모두 기억하시겠지만 트럼프는 취임식 날 여러 행정명령에 한꺼번에 사인을 했습니다. 그중에 가장 눈여겨봐야 되는 정책이 뭐냐? America First Trade Policy, 이 무역정책 검토 보고서 나오는 날, 이게 진짜 트럼프의 무역정책이 나오는 날이거든요. 근데 취임 이후 구십 일 뒤에 이걸 발간하기로 했으니까 사월 이십일에서 한 삼십 일 사이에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이 무역정책 검토 보고서를 토대로 중국에 대해서 강력한 제재를 가하겠다는 게 트럼프의 큰 원칙이거든요. 자, 이 구십 일 동안 중국에 대해서 경고장을 날린 겁니다. 나 이렇게 우방도 가리지 않고 다 때려. 캐나다? 멕시코? 이런 우방조차 나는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때릴 수 있는 그런 대통령이야. 그러면 앞으로 구십 일 동안 중국에 대해서 충분히 압박을 해서 뭔가 중국한테 얻어낼 걸 다 얻어내면서 또 관세 매길 건 매기고 이렇게 충분히 중국한테 굉장히 강력한 힘을 과시할 수 있죠. 여기다가 트럼프한테 가장 중요한 무역 협상 중에 하나는 중국 다음엔 유럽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캐나다나 멕시코한테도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매겼으니 유럽연합 입장에서는 덜덜 떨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 유럽연합한테도 경고장을 날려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지식한방에서 항상 강조를 했던 게 진짜 강력한 관세 정책은 오월쯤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이유가 바로 이 같은 배경에 있거든요. 다만 이제부터 협상할 나라들, 이건 협상력이 정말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중국도 지금 멕시코하고 캐나다한테 이십오 퍼센트 매기는 걸 봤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든 트럼프한테 줄을 대서 뭔가 로비를 하고 트럼프한테 뭔가 꽃다발을 안겨주려고 진짜 별짓을 다 할 거예요. 유럽연합도 분명히 온갖 로비를 할 겁니다. 일본? 지금 현재 일본은 가장 먼저 트럼프를 만나는 정상 중에 하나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죠. 일본은 트럼프한테 분명히 충분한 선물을 통해서 일본의 국익을 극대화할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나라가 제때 트럼프에 대해서 로비를 하지 못한다. 그러면 앞으로 사 년 동안 트럼프 임기 동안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제발 철저하게 대비를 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저는 특히 우리나라의 환율 정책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하고 있는데요. 이유는 뭐냐면 이 관세 정책은 반드시 환율 전쟁으로 옮겨 붙을 수밖에 없는데 인위적으로 환율을 자꾸만 끌어내리면서 원화를 자꾸만 고평가시켜 놓으려고 진짜 온갖 방법을 쓰고 있잖아요. 우리는 한국은행의 외환보유액, 이것도 모자라서 국민연금까지 동원하는 일종의 편법까지 사용해서 환율을 무리하게 지금 끌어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환율이 천사백오십 원만 넘으면 무조건 개입 신호가 나타나죠. 그래서 어디까지 하락을 시켰었냐? 일월 이십칠일에 천사백십칠 원까지 환율을 끌어내렸습니다. 그런데 말짱 도루묵 다 소용없게 됐죠. 불과 닷새 만에 천사백오십칠 원으로 다시 올라갔습니다.
아니, 이렇게 무리하게 끌어내려봤자 다시 사십 원 올라버리면 결국 국민연금을 자꾸만 녹여내릴 뿐이지 환율을 지키는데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문제점은요, 국민연금이 이렇게 외환시장에 개입할 수 있는 여윳돈이 아직도 꽤 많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이 짓을 만약에 올 한 해 내내 한다? 그러면 환율의 변동성만 계속 커져서 우리나라 수입기업, 수출기업 모두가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에 처할 수밖에 없거든요. 원래 환율이라는 건 급격한 변동성보다 안정적으로 이렇게 일정하게 유지되는 게 가장 좋은데, 이렇게 자꾸만 개입으로 끌어내린 다음에 외부 충격이 오면 다시 튀어오르고 끌어내리고 튀어오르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일어나게 되면 기업들이 투자를 꺼리게 되고 수출 계약도 제대로 못하게 되고 기업들의 활동을 제약하는 그런 요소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의 환율 개입을 마냥 환영할 수가 없는 거죠. 금융통화정책을 통해서 그리고 거시경제 정책을 통해서 환율이 안정적으로 운영되게 하는 게 원칙이지, 마구 돈을 찍어내고 푼 다음에 환율이 자꾸 들썩거리니까 이걸 국민연금을 통해서 인위적으로 끌어내리는 이 방식은 결국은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마지막 여력을 자기 임기 때 쓰고 가겠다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더군다나 제가 가장 걱정했던 날 중에 하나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일 이날 외국인이 한국 증시에서 일조 천억 원이 넘게 순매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환율 보세요. 거꾸로 내려갔어요. 일조 천억 원어치 순매도를 하면 이건 정상적인 환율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거든요. 근데 내려갔습니다. 이거 개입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자, 만약에 환율의 개입을 이거 어거지로 해서 끌어내렸다가 다시 또 밤에 튀어오른 것이다. 그런 거라면 외국인들이 비싸게 팔고 나가라고 보조금을 준 셈이 되거든요. 인위적인 환율 개입, 저도 필요할 때가 있다고 봅니다. 그건 뭐냐? 환율이 갑자기 팍 튀어올라요. 그러면 이 속도를 스무딩, 이렇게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 smoothing operation을 할 수는 있지만 거시정책이나 통화정책을 완전히 자기들이 망쳐놓고 이걸 눈속임하기 위해서 환율을 억지로 끌어내린다. 그러면 그 부작용은 일, 이 년 뒤에 대한민국 경제를 강타하기 때문에 이건 제가 보기엔 나만 아니면 돼라는 정책이 아닐까 조금 우려스럽습니다. 이제 전 세계적으로 트럼프를 향한 로비 경쟁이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왜냐? 동맹한테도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매겨놨기 때문에 지금 온갖 방법으로 자국의 관세를 낮추기 위해서 진짜 별 수단을 다 쓸 가능성이 높거든요. 특히 트럼프 일기 때는 일본이 트럼프에 대한 외교를 실패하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 이번에는 철저하게 일 년 전부터 준비를 시작했고 이번에도 정상회담을 초반부터 가지면서 뭔가 일본은 많은 것들을 트럼프한테서 얻어낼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답은 정해져 있는데 아무도 움직이지 않는다는 게 우리 정부의 현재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박종훈의 지식한방 이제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